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마이크 테스트. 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마이크 테스트. 아, 마이크 테스트. 네, 좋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Daegu Tiger입니다. 얼마 전에 뭐 영상도 한번 올렸죠. 이런 식으로 오월 이십오일날. 아, 오월 이십오일 아니고 이걸, 이걸 올린 거는 한 삼, 사일 전이고 어저께 내가 그냥 블로그에 글 쓴 거죠. 아, 일단 뭐 경제, 뭐 정치 이런 이야기를 떠나서 요즘에 근황 이야기를 좀 하려고 좀 녹화를 켰습니다. 제가 LG X two 이천십팔 년 폰을 제가 쓰고 있는데 이게 대략 이천십팔 년 말쯤에 제가 구매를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냥 보급 최신 폰으로 좋았죠. 근데 지금 기준으로 한 사 년 넘게 지났죠. 대략 오 년 차 정도로 쓰고 있는데 내가 아직까지 잘 쓰고 있어요. 근데 배터리가, 배터리가 부푼지는 한 삼 년 가까이 이상 됐는데, 어, 지금까지 그래도 충전하면은 오래 썼어요. 근데, 어, 요즘에는 유튜브를 한 시간 보니까 <clears throat> 배터리가 죽어가지고 다시 충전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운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는, 아, 배터리도 뭐 자꾸 부분 상태로 쓰면은 터질 수도 있다, 뭐 그런 상황도 생길 수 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바꾸려고 조금 찾아봤습니다. 엘지전자에 전화를 하니까 배터리가, 이 배터리 구매 가능하냐고 물어보니까 재고가 없다라는 이야기 제가 들었고, 그럼 어디서 구매가 가능하느냐 물어보니까 지역 에이센트 몰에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데, 근데 뉘앙스 자체가 아마 거의 없지 않겠느냐, 그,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편하게 뭐 인터넷 쇼핑몰 같은 데서 구매 가능하실 거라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그거를 갖다가 이제 네이버 쇼핑 들어가서 찾아보니까 이제 엑스 삼백이랑 엑스투랑 엑스투 이제 이천십팔 년식이랑 배터리가 똑같다 그래가지고 바로 주문 넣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만 교체하면은 한 일, 이 년 정도 더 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제 폰이 죽지 않은 상태인데 이 배터리 교체해가지고 예, 폰이 죽을 때까지 계속 한번 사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조리 주방화 샀던 건데 이겁니다. 이거. 예, 이것을 구매해가지고 이거, 이, 이거 아니고 요겁니다. 요거, 요거. 예, 요거 샀습니다. 요거 제가 잘 쓰고 있고, 아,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요것도 아니고 요겁니다. 예, 요겁니다. 요거, 요거 슬리퍼. 저는 주방하를 산 게 아니고 요 슬리퍼로 구매했습니다. 슬리퍼. 어, 대충 뭐 그렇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잘 쓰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사진 찍어서 올라 그러는데 제가 실제로 저 상품 리뷰도 제가 사진 찍어서 올렸었는데 직장에 있어가지고 오늘 제가 휴무라서 못 들고 왔습니다. 자, 이제 리복인데 리복 플렉사곤 이제 저거 삼을 제가 에이비씨 마트에서 재고 정리할 때 동성로에 샀었거든요. 학원 다닐 때.
싸게 샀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뭐 요즘 같은 날에 그냥 버스 타러 갈 때, 그리고 직장까지 오 분 정도 걸어갈 때 제외하고는 이 신발을 제가 잘 쓰지는 않는데, 왜냐면 직장 다니 저 있을 때는 슬리퍼를 신고 다니니까. 아무튼 근무하고 있어가지고 근무할 때는 죄송합니다. 슬리퍼를 신고 있어가지고 사실상 저거를 아, 쓸 일이 잘 없습니다. 아, 요즘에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제도 하루 종일 누워만 있었어요. 아무튼 마저 이야기 이어가자면은 제가 한 이 신발을 한 일 년 정도 더 신을 거는 같은데, 리복이 참 저하고 디자인면이나 기능면이나 이런 발명점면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굉장히 저하고 잘 맞는 신발이에요. 그래서 에이비씨 저 마트 동성로 쪽에서 돌아다닐 때마다 거의 리복 제품만 제가 보면서 구매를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신발을 플렉사곤 이제 티알 쓰리를 제가 살 때 이제 에이비씨 마트에서 재고 정리할 때 제가 싸게 한 만 원에 싸게 주고 샀거든요. 발문서 그때 이백육십오인가 그랬는데, 양말 신고 있을 때는 안 들어갔었는데, 그러니까 두꺼운 양말 신고 있을 때 얇은 양말을 또 신고 신으니까 되더라고. 예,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구매를 하고 집에 와서 아직까지 예, 잘 쓰고 있습니다. 아마 한 일, 이 년 더 쓰지 않을까. 그때 아마 또 신발을 또 바꾸게 되면은 다시 또 제가 리뷰를 쓸 수 있는, 예, 그런 날이 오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올린 거고, 그 다음에 뭐 제가 캐나다 뭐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민 간다니 말을 했었는데 아직까지 고민 중이긴 합니다. 사실 거의 확정 단계이긴 하겠지만 요즘에는 또 한편으로 그런 고민을 할 시간조차도 없어가지고 근무한다고 바빠가지고 그렇습니다. 정말 나라가 예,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은 정말 이민 세게 말했긴 하거든요. 정말 다른 나라들은 사 퍼센트 중반까지 다 올려놓고 있는데, 야, 선진국도 아닌 나라가 삼 퍼센트를 유지하고 자빠져 있는데 이게 참, 아, 이게 내가 생각하면 할수록 참 이게 참 정상적이진 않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솔직한 말로 진짜 야, 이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러고 있는 건지, 예, 정말로 모르겠고, 제 입장에서는 요즘에 물가가 계속해서 올라간다 말 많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영향이 피해가 있-, 오고 있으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물가 너무 오르고, 전기세 오르고, 수도세 오르고, 가스세 오르고, 가스비 오르고, 아무튼 온갖 에너지비 다 오르고, 국밥 한 그릇에 만 원 넘어가고, 국밥 한 그릇에 만 원이 넘어가고, 이게 정상적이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아, 아무튼 할 말은 정말 많고, 결국 이번에 또 제가 저저번 영상에서 제가 얘기를 했다시피 저는 금리를 동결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떡하니 동결을 했죠, 결국엔. 아, 뭐 경제적인 이야기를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저번 영상에 했던 말 그대로입니다. 솔직한 말로 지금 경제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은 그냥 지금 이공삼공 세대 초반 세대까지가 이 대한민국에 남아있는 게 과연 희망적인가라는 질문을 만약에 나한테 던져준다면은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향후 오 년과 십 년 뒤 미래를 봤을 때 솔직한 말로 십오 년 뒤, 이십 년 뒤 미래도 봐도 결코 좋은 결과가 내 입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는 명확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럼 삼십 년 뒤도 괜찮느냐? 아, 솔직한 말로 삼십 년 뒤도 미래가 밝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게 할 바에 이십, 삼십 년을 갖다가 노동을 바쳐서 한 나라에 바쳐서 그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 이공삼공 세대가 어느 쪽이 더 이득이냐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캐나다나 호주나 미국으로 이민 가서 그 나라에 이십, 삼십 년을 노동자로 바쳐서 사는 미래가 더 밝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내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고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대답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내가 참 저 고위층, 부유층, 조팔려, 이 기득권층 내가 좀 물어보고 싶어. 아, 도대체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 건지. 아주 그냥 개족 같은 미래만 그리고 자빠져 있는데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 지금 봐봐. 밥값이 얼마나 비싸냐. 아, 저거들은 씨발 국밥 한 그릇 만 원, 뭐 만 오천 원 이래 넘어가는 걔네들한테는 그냥 껌값이야. 우리들한테는 그게 한 시간 임금보다 더 비싼 금액을 지불하고 한 끼를 사 먹어야 돼. 얘네들은 이 차이를 이해를 못해. 이해를 못한다고. 아무튼 말하면 입 아프고 얘기하면은 더더욱 입 아픈데, 그냥 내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왜 이천이십오 년으로 기한을 잡았냐면은 사실 지금 오월달 됐잖아요. 오월 말이잖아요. 지금 물가가 오른 게 확실하게 체감이 되더라. 마트 가서 장 보는데 요즘 같은데 시대에 만 원 갖고 뭘 살 수 있겠냐. 계란 한 판에 칠천 원 그거 사고 나면 삼천 원 넣는다. 그걸로 컵라면 하나 사 먹으면 끝이야. 라면 다섯 봉지도 못 사. 삼천 원 갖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개 족같은 상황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미래를 그리는 사람들한테 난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어떤 미래가, 어떤 미래를 그리고 어떤 미래를 가지기로 원하길래 이렇게 꿈도 희망도 없는 대한민국의 나라를 만들어서 좀 재능 있고 날고 길고 좀 머리 있는 애들은 하나둘 개같이 빤스는 치고 전부 캐나다 가고 해외 가고 다 그러고 앉아있고, 어? 나라의 병신들, 솔직한 막말이겠지만 죄송합니다 합니다만, 어, 병신들만, 어? 이 나라에 머무르게 해가지고 뭐 노예 매나 그런 공장을 돌릴 생각밖에 없는 거라면 이 나라가 제대로 굴러가긴 하겠습니까? 솔직한 말로. 내가 묻고 싶은 거예요. 계속해서 그런 질문을 던지는 거고. 아, 나는 이천이십오 년으로 왜 잡았냐면은, 다시 한번 제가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을 고려를 한 거예요. 솔직한 말로 한 마음의 구십 퍼센트는 가는 게 맞지 않겠냐라고 보는 건데, 당장 저기 이 년 뒤죠. 이 년 뒤에 이 나라의 원화 가치가 얼마나 똥값이 될런지 그건 아무도 장담 못 한다는 거야. 근데 지금 꼬라지 봐봐. 환율 그건 방어하려고 얼마나 돈을 쳐서 버리고 자빠졌냐. 도대체 그 많은 돈을 누구 아궁이에다가 처박고 있는, 아가리에 처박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대충 짐작은 되죠. 예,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으니까 내가 확신을 못해서 답을 뭐 안 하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꼬라지가 이런데 금리는 올릴 생각을 안 하고 결국 서민을 보호해주기 싫다는 말이잖아. 언제까지 부동산 지키고 그런 짓거리를 하려고 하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솔직한 말로 나도 이 나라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 누구보다도 이 나라가, 이 조선이, 이 대한민국이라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 어떤 나라도보다도 잘 되길 바라죠. 나도 계속 이 나라에 남아서 열심히 일하고, 어? 그걸 돈을 모아서 집을 사고 가정을 꾸리고 애를 낳는, 애를 낳을 수 있는 그런 미래를 그리고 싶지. 나도. 누가 안 그러고 싶겠냐. 근데 나라가 꼬라가, 나라, 나라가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니, 그리고 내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환경도 좋지가 못해. 우리나라 많은 선진국이라고 하지만 우리나라 근로 환경은 최악이야. 그러니까 전부 다 대기업 이런 데 들어가려고 하지. 중견기업 중에서도 복지 좋은 그런 기업 들어가려는 거고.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그게 현실이거든.
그래요. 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요 정도까지고, 그런 미래를 조금이라도 더 그려보려고 하니 다른 선진국으로 가는 편이 지금 남아있는 이공삼공 세대들한테는, 초반 세대까지는 그런 미래가 더 낫지 않겠느냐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냥 내 입장에서. 그러니까 나도 거기에 대한 큰 흐름에, 만약 그 큰 흐름이 지금도 보이고 있긴 한데 앞으로는 더 커질 것 같아요. 그 흐름이. 그럼 그 흐름이 더 커지면은 그럼 나는 바보같이 그 흐름에 타지 말고 사이드에 물러나면서 어? 그 앉아만 있어야, 구경만 하고 있어야 되는 거냐? 아, 그만하고 싶은 거예요. 나도 바보 병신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결국 그런 큰 흐름이 흘러가고 있는데 그걸 가만히 지켜보고 있으라고 하는, 하는 거면은 나보고 바보 병신이라 되는, 바보, 바보 병신이 되라는 소린데, 야, 요즘에 누가 그런 선택을, 바보 같은 선택을 하려고 그러냐는 거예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민주주의 사회잖아. 해답이 나와 있는데 왜 굳이 그 답을 피해 가려고 하냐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렇다고 내, 이 나라가 뭐 나한테 공짜로 집을 주니, 나한테 씨발 몇십억 되는 몇억 되는 돈을 주니, 어? 난, 난 그런 돈을 받아본 적도 없고, 아, 제발 그런 돈 좀 받아봤으면 좋겠어. 언제 받겠냐. <laughs> 씨발. 답답한 거예요, 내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맨날 내가 뭐 이거 유튜브나 내 블로그에나 이거 뭐 물건 산 거 내가 이거 돈 벌라고 올리겠어요? 그냥 내가 이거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써보니 괜찮더라. 내가 써보니 괜찮더라. 여러분도 써보라 이 말이야. 그냥 올리는 거지. 내가 이거 불 써갖고 돈 벌 것 같으면 내가 뭐하러 어? 주 오 일, 주 육 일 일하러 가면서 족뱅이 치면서 일을 하겠냐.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나는 인생이 그렇게까지 꿀을 빨 수 있는 인생이 아니에요. 이 나라에, 이 나라에서 꿀을 빨아본 적도 없고, 내 나이 서른, 삼십 대 때까지 일하면서 먹고 살면서 노동 바치고 그렇게 겨우 살아도 아직도 집 한 채 못 사고 있어요. 그렇다고 내가 뭐 집안에 돈 물려받을 게 있니? 어? 물려받을 재산이 있니? 아무것도 없어 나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내가 뭘 선택을 할 수 있을까? 계속 합리적인 선택을 난 하고 있다고 봐요. 나는 내 자신 스스로. 정말 이성도 버리고 생각도 버리고 그런 선택을 하면은 나는 대출 풀로 땡겨가지고 이자 갚느라고 이렇게 병신짓 하고 있겠지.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나는 이 나라가 잘 됐으면 바라고 가능하면 이 나라에서 계속 머물러서 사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내가 아마 이 나라를 떠나서 다른 나라에 일을 하러 가게 될 쯤이면은 원화 가치가 거의 똥값, 휴지값 되어 있을 건데 나는 그런 미래가 조만간 찾아올 거라고 봐요. 당장 이 년 뒤에만 돼도 야, 지금의 돈의 가치가 얼마나 더 쓰레기가 돼 있을지. 그러면 부동, 부유층들, 기득권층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치는 지금보다 원화 환산으로는 한 몇 배는 더 불러져 있겠죠. 근데 우리 같은 노예들은 안 그래도 원화 가치가 휴지 조각됐는데 그 돈을 더 벌어보려고 개 족뱅이를 치고 있겠죠. 나중에 가면 국밥 한 그릇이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돼 있을 줄 누가 알아? 아무도 모른다는 거야. 근데 그런 불확실한 미래가 조만간 찾아올 수 있다는 거지. 그런 상황에서 난 이, 이 새끼가 요즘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어? 뭐라고 계십니까? 예? 이주열 씨, 예? 뭐라고 계세요? 어, 어디 듣도 보다 못한, 어? 걔 병신 같은 새끼 후임을 앉혀가지고 나라를 그냥 걔 병 십창을 내고 있어요. 예? 아, 도대체 뭐라고 계십니까? 어? 아니 무슨 듣도 보다 못한 개 듣보잡 새끼를 데려와가지고 나라를 망치고 있다고, 미친놈아. 어? 안 보이냐? 어? 안 보이냐? 에휴, 답도 없다. 말하면 입도 아프고. 그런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